아이고 여보요, 맨날 그냥 허구한 날 책만 보시오.
왜?
이 핸드폰에 유튜브에 오팔개를 치면 기가 막힌 영상이 나와요.
응. 응. 어, 그런데.
거기 영상을 보고 구독을 딱 해주면 너무 좋거든요.
그래? 그 구독 누르면 돈 드는 거 아니야?
예.
그리고 영상 봐도 돈 들지 않냐? 그리고 나 어떻게 할 줄도 몰라.
아이고 아이고 걱정도 마시오. 이 오팔개가 알려드릴게요.
어?
돈을 한 푼도 안 들고 볼 수 있거든요.
그래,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봐봐.
음, 그럼 요 보세요.
응.
이 당신 거 갖고 잘 못 오겠네. 내 거 갖고 해야지. 여기 보면 유튜브를 탁 눌러요.
응. 응.
유튜브 어플 클릭. 두 번째, 먼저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. 아이디 혹은 비밀번호 모를 시에는 아이디 비번 찾기를 하거나 새로운 회원 가입을 하세요. 세 번째, 오팔개 검색. 네 번째, 오팔개 채널 클릭. 다섯 번째, 구독 클릭. 구독을 누르면 언제든지 오팔개를 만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유튜브 재생 목록을 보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재생 목록 클릭. 영상에 종류별로 묶여 있습니다. 오팔개 생생정보통, 오팔개 여행, 오팔개 농장 이야기. 관심 있는 카테고리에 들어가 보는 것도 한 가지 꿀팁! 추가적으로 오팔개에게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여러분, 좋아요, 구독 클릭! 어, 정현이냐. 추가적으로 오팔개에게 좋아요와 <laughs> 좋아요. 추가적으로 오팔개에게 좋아요. 와. 추가적으로 오팔개에게 좋아요. <laughs> 못 다시. 응. 안 들고 볼 수 있다고 해야 되지. 응.
응, 응, 내 것 갖고 했었구나. 여보 여보, 책만 너무 보지 말고 유튜브에 오팔개 검색해 보세요. 그러면 엄청 그 영상이 재밌다니까요.
음.